컴샵입니다. 네, 오늘 찍어볼 영상은요, 어, 제가 컴퓨터 피씨 수리점 사장들은 과연 어떤 컴퓨터를 쓸지에 대한 네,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고요. 오늘 이제 제 피씨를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쓰는 피씨는 요거고요. 케이스 상당히 크죠? 네, 케이스가 상당히 큽니다. 이거 원래 한 이십만 원짜리 정도 되는 케이스인데, 요거 제가 컴퓨존에서 세일할 때 산 케이스예요. 십만 원인가 주고 샀나? 이십, 원래 이십만 원짜리인데 오십 퍼센트 세일해가지고 마이크로닉스, 네, 한 사 년 전인가? 요 우리 나 저 가게 오픈할 때 산 케이스인데, 요거 컴퓨터가 이제 제 컴퓨터가 좀 불안불안했어요. 마탱이 갈랑말랑 했었는데 지금 이제 아예 부팅이 안 돼요. 원래 이 컴퓨터 수리라는 게 남의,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 손님들 거는 제가 수리를 잘 하는데 중이 제 머리 못, 못 깎는 거 있죠? 네, 제 컴퓨터가 드디어 고장이 났습니다. 부팅이 안 돼요, 부팅이. 그래서 이제 노트북을 갖고 왔는데, 예, 노트북은 저는 이제 그램 써요. 엘지 그램 아이 세븐. 뭐 자랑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고 백칠십만 원짜리인데, 예, 자랑하려고 그러는 건 아니에요. 전 진짜로. 네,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네. 네, 그래서 아, 지금 손님이 오셔가지고, 예, 말이 좀 끊겼는데, 아무튼 제 컴퓨터가 예전에도 좀 문제가 있었어요. 문제가 있어가지고 업그레이드 시기를, 어, 고민을 하던 차에 부품은 미리 사놨어요. 제가 부품은 부품은 이제 미리 사놨기 때문에, 예, 그거를 지금 라이젠 이천육백으로, 이제 인텔은 저도 이제 부담스럽기 때문에 인텔은 좀 그렇고 해서 일단 제가 뭐 쓰는지 한번 볼까요? 예, 볼까요? 뭐 저는 케이스는 요런 거, 케이스 요거 좀 되게 굉장히 커요, 케이스가. 요거 쓰고, 키보드는 뭐 요런 거, 예, 커세어, 허세어죠, 허세어. 요거 적축, 적축. 예. 그리고 마우스, 마우스는 지사공이, 예, 좋더라고요, 로지텍. 그리고 두 개 쓰는데 원래 요거, 요거 엠에스아이 거, 엠에스아이 거 쓰는데 요거는 좀 커요, 마우스가. 근데 저는 좀 손이 작아서 좀 불편하더라고요. 이건 좀 외국 사람들은 아마 편할 텐데, 예, 그리고 뭐 마우스 패드 요런 거, 갤럭시 요런 거 쓰고, 모니터는 요렇게 두 개, 이십칠 인치, 저거 뭐야, 이십칠 인치 계속, 네, 손님이 <laughs> 지금 또 오셔가지고 케이블 하나 사가셨어요. 케이블. 그리고 요거 또 오픈할 때 샀던, 네, 모니터 이십칠 인치 필립스 거, 이거 삼십만 원 넘게 주고 샀는데, 그리고 요거 보조, 보조로 이렇게 쓰고, 지금도 이제 컴퓨터가 부팅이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한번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제 컴퓨터입니다. 제 컴퓨터. 네. 과연 피씨 수리점 사장들은 뭘 쓸지, 뭐 저는 그런 거예요. 저는 저는 이런 거 사용하는데 다른 수리점 사장님은 어떻게 사용할지 모르겠죠. 근데 저는 이렇습니다. 예, 요렇게. 이거는 근데 제가 요거는 다 산 거는 아니고, 이 제가 산 거는 개인적으로 산 건 이 케이스밖에 없어요. 케이스. 케이스. 네, 아, 케이스 상당히 크죠? <laughs> 쓸데없이 커요. 쓸데없이. 다 이거는 손님한테 매입한 겁니다. 매입하고 제가 쓰는 거예요, 다. 뭐 이거는 이제 구육공 윈드포스 기가바이트 거 좋죠. 어. 그리고 이 파워도 손님 거 매입한 거 팔십 플러스 브론즈, 이거 레전드 파워엑스 뻥파워라고는 하지만 뭐 고장 날 때까지 쓰려고요. 뭐 물론 저 파워 또 뭐 시소닉 이런 파워 있는데 그냥 이거 쓸 겁니다. 시소닉 파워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그냥 놔둘 거고 나중에 고장 나면 제가 쓸 거고. 그리고 요거 뭐 씨피유는, 씨피유는 아, 잠깐만, 저 한번 뜯어볼까요? 네, 그래서 요렇게 지금 분리를 해 놓은 상태고, 그래픽카드는 요런 거 구육공, 이것도 이제 손님한테 매입을 해서 제가 이제 쓰는 거고, 아마 피씨번, 피씨 이거 수리점 사장님들은 컴퓨터 이거 다 뭐 돈 주고 사는 거보다는 아마도 이제 손님 거 매입해 가지고 거의 중고 제품 쓰실 거예요. 중고 제품 좋은 거 나올 때마다 업그레이드하고 업그레이드 하는 식으로. 그래서 제가 이제 조금씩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원래 그래픽카드 칠오공인가 제가 아마 안 좋은 거 썼었는데 칠육공, 칠육공, 칠육공 쓰다가 요거, 요걸로 업그레이드 했어요. 제가 매입을 요걸 해가지고. 근데 상당히 상태는 좋습니다. 이거 아마 에이에스 기간도 남았을걸요? 구육공? 네, 상당히 좋죠? 기가바이트 거. 그리고 요거, 요것도 이제 중고 제가 매입한 거예요. 램은 사 기가 썼어, 사 기가. 게임을 요즘 안 하니까 램은 이 기가짜리 두 개. 예. 램도 이거 다 팔고, 중고 다 팔고 사 기가 썼어요, 사 기가. 대신에 씨피유는 제가 조금 좋은 거 썼죠. 씨피유는. 씨피유는 사칠구공 케이. 예, 사칠구공 케이 썼는데, 요게 지금 씨피유가 약간 불량이에요. 씨피유가 제가 이제 쿨러도 이제 좋은 건 안 쓰고 그냥 일반 요런 거 썼는데, 이게 지금 보는 것처럼 사칠구공 케이 잘 안 보이겠죠? 안 보이겠죠? 사칠구공 케이. 음, 아이 세븐 잘 안 보이는데 아이 세븐 사칠구공 케이 요거 썼었어요. 그래서 지금 쓰고 있었는데 이제 요게 씨피유가 약간 불량이더라고요. 다른 거 다 보드는 정상인데 부팅이 가끔 안 되더라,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시간이 좀 지나니까 아예 부팅 시간이 뭐 한 시간, 두 시간 걸려가지고 이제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제가 쓰던지 세컨 컴으로 쓰던지 이렇게 할 거고요. 그러면 한번 업그레이드 뭘로 할지 한번 볼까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피씨 업그레이드 하려고 합니다. 제 거, 제 컴퓨터 피씨 업그레이드 사양 잠깐 알려드리자면, 요거는 산 거예요. 요거는 다 산 거예요. 제가 업그레이드 하려고. 요거 비사오공엠하고 이제 씨피유는 에이엠디 라이젠 이천육백 제가 요거 쓸 거고, 램은 디디알포 팔 기가 두 개 십육 기가, 그리고 보드는 비사오공엠 엠에스아이 거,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일공육공 이거 육 기가인데 제가 매입했어요. 이거 음 매입했어요 얼마 전에. 네, 그래서 요거 한번 업그레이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그냥 제가 제 컴퓨터니까 그냥, 그냥 완성된 모습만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 뭐 그냥 제 컴퓨터니까 쑥스러우니까 그냥 제 거는 완성된, 완성이 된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다 됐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네, 상당히 지저분하죠? 네, 저는 그냥 이렇게 쓸 거예요. 제 거니까 귀찮아요. 쿨러도 그냥 기본 쿨러로 쓸 거고, 여기, 예, 그래픽카드도 일공육공 육 기가, 예, 팔백 와트 레전드 칠백 와트인가? 아, 팔백 와트 정격 팔백 와트 파워렉스 거 그냥 쓸 거예요. 한번 켜볼까요? 어, 불빛이 안 들어오냐? 어, 들어왔네. 자, 부팅이 잘 되나요? 자, 이 케이스 엄청 크죠? 아, 이때는 큰 게 멋있었는데, 하, 지금은 너무 촌스러워. 예. 부팅이 됐나요? 라이젠 항상 쫄려. 네, 부팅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도 한 사, 오 년 써야죠. 예, 뭐 저, 저뿐만 아니고 아마 모든 피씨, 아, 뭐, 물론 이제 모든 사람들은 그렇진 않겠지만, 이, 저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부품 좋은 거 나오고 매입할 때마다 그거 제가 그냥 써요. 새로 사기보다는. 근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쩔 수 없이 예, 뭐 부품이나 이런 게 이제 매입, 씨피유나 이런 게 매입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그냥 라이젠으로 그냥 새 거로 그냥 조립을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아무튼 네, 그래서 제 거는 피씨 업그레이드는 다 완성이 됐습니다. 혹시라도 이제 이런 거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이 계실까봐, 나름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궁금하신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영상을 찍게 됐고, 피씨 업그레이드 하는 김에 네, 이렇게 한번 영상을 찍어 봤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